TTN 71. 학교 내 이념 논란. 미 부모 자녀교육 책임진다. 학교 위원회 직접 출마해 많은 수당선. Heritage 재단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 일 Adam Kissel. 주요 시사점 일. 너무나 많은 학교들이 혁명적이고 네오마르크스주의적 이미지로 미국 사회를 훼손하고 파괴하고 재건하려고 한다. 이. 많은 미국 학교는 인종에 관한 피해자 억압자 이분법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성과 일반적인 정체성 목록에도 초점을 맞추고 있다. 삼. 부모는 이 모든 일을 혼자 할 필요가 없다. 예를 들어 많은 교사는 저항하는 부모의 의견에 동의하며 협력자이자 내부 고발자가 될 수 있다. 팬데믹 시대의 부모들은 자식을 위해 새로운 힘을 다해 나섰다. 학부모는 더 이상 지역 공립학교가 적합하다거나 학교가 학생을 우선시한다고 가정하지 않는다. 또한 부모는 대부분의 교사가 공동체의 가치를 재생산하기를 원한다고 가정하지 않는다. 이천이십 년 이후 케이 십이 교육에 대한 미국인의 만족도가 급락했다. 그들의 회의론은 타당하다. 너무나 많은 학교들이 미국 사회를 혁명적이고 네오마르크스주의적 이미지로 훼손하고 파괴하고 재건하려고 한다. 터무니없는가? 예. 믿을만한가? 예. 새로운 Pacific Research Institute 책의 이야기에 기록되어 있다. 앨리스 스테파닉 하원의원 알엔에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 워싱턴 디씨 미국 국회의사당 레이번 룸에서 열린 행사에서 부모 권리 장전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칩 소모데빌라, 제티 이미지즈. 랜스 이즈미, 랜스 이주미와 공저자들이 저술한 부모의 대반란, 부모와 풀뿌리 지도자들이 미국 학교에서 비판적 인종 이론에 맞서 싸우는 방법은 전국에 걸쳐 많은 설명을 제공한다. 많은 부모들이 이 이야기에서 자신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요점은 더 많은 부모들이 미국 사회를 분열시키기 위해 학생들을 인종, 민족 및 기타 특성으로 나누지 않는 고품질 교육을 옹호하도록 영감을 주는 것이다. 그런 면에서 이 책은 훌륭하게 성공했다. 이 이야기에 나오는 부모들이 한 일은 그리 어렵지 않으며 걱정하는 부모들의 조직이 이제 전국에 퍼져 있으며 새 이주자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장비를 갖추게 할 준비가 되어 있다. 여론조사는 사람들이 비판적 인종이론 씨알티이 무엇인지 알 때 일반적으로 그것을 싫어한다는 것을 일관되게 보여준다. 그러나 유일한 문제가 씨알티라고 생각하고 이 책을 읽는다면 실제 상황이 더 나쁘다는 것을 알 준비를 하라. 이 책은 비판적 인종이론에 상당한 관심을 집중하고 있지만 더 큰 범위는 일반적으로 계급 전쟁의 마르크스주의 이분법에 뿌리를 둔 비판적 이론이다. 실제로 많은 미국 학교는 인종에 관한 피해 자억압자 이분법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성과 일반적인 정체성 목록에도 초점을 맞추고 있다. 여러 가지 방식으로 억압을 받는다면 예 과체중, 흑인, 게이, 여성, 교차 억압이 있으므로 삼 장에서 설명 경하할 일이다. 억압받는 다양한 범주는 일반적으로 미국 사회, 문화 및 정부를 부수고 재건하기 위해 연대하여 행동할 것으로 기대된다. 따라서 나는 이 장과 팔 장에서 민족 연구를 계속 다루기를 권장한다. 이 분야는 단순히 씨알티를 위한 트로이 목마가 아니라 빈번한 반유대주의와 같은 추가적인 문제가 있다고 저자는 지적한다. 제한된 캘리포니아 커리큘럼에서 특히 비판적 민족 연구 또는 해방된 민족 연구가 주제의 지배적인 분야이다. 이 전투적 교리의 지지자들은 피해 자억압자 이분법의 극단적인 버전을 가르친다. 그들은 너무 자주 마틴 루터 킹 주니어와 같은 지도자들이 너무 유순하다고 무시한다. 그들은 수학, 자본주의, 사유재산, 때로는 돈까지도 압제적이라고 거부한다. 그들은 완전히 재작업하는 사회를 요구한다. 아이러니하게도 한 부모는 이렇게 말한다. 비판적이거나 해방된 민족 연구에는 미리 정해진 결과가 있다. 그들은 아이들에게 비판적으로 생각하도록 가르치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이 주로 인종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공정하다. 왜냐하면 인종은 가장 널리 퍼진 피해 자억압자 이분법이기 때문이다. 또한 저자는 비판적인 인종 이론을 가르치는 것이 씨알티, 신조 또는 원칙을 가르치는 것을 의미한다는 점을 관찰하는 것이 완전히 옳다. 수업의 제목이 중요한 인종 이론일 필요는 없다. 민족 연구뿐만 아니라 사회 및 정서적 학습 및 기타 순진하게 들리는 교수법에도 씨알티가 주입되었다. 게브즈 클락과 그녀의 아들의 이야기는 기민한 부모라면 누구나 성공적으로 반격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많은 사례 중 하나이다. 학교가 학생에게 자신의 개인적인 의견을 밝히도록 강요하고 인종, 성별, 종교 때문에 자신이 억압자라고 말하도록 강요하고 그를 변화시키려고 한다면 그는 법정에서 승소할 가능성이 높다. 아들 사건을 맡은 리버티 저스티스 센터에 감사드린다. 버지니아 주 알렉산드리아에 있는 토마스 제퍼슨 과학기술고등학교가 아시아계 학생이 너무 많다고 불평하고 그 숫자를 줄이기 위해 입학 방식을 혁신적으로 바꾼 후 학부모 에스라 노마니는 공개적으로 페어팩스 카운티 공립학교의 인종차별을 비판했다. 노마니는 활동가가 되어 티제이를 위한 연합을 설립하고 퍼시픽 리글 파운데이션의 도움으로 학교 이사회를 고소했다. 그녀가 이겼다. 공개기록법에 따라 요청으로 찾을 수 있는 명백한 증거인 문서를 통해 다른 부모도 이길 수 있다. 판사가 버지니아 사건을 작성하면서 이전 사례를 인용하여 인종, 균형 그 자체는 명백히 위헌이다. 소송만이 유일한 선택은 아니다. 출구는 또 다른 것이다. 라고 했다. 여호수아 가명의 학생 이야기는 분열적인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 활동을 보여주는 여러 장 중 하나이다. 학생들은 자신의 개인 및 성적 취향을 드러내야 했으며 프로그램은 인종적 고정관념을 사용하여 학생들을 서로 분리했다. 조시와는 목소리를 높인 학생들에게 끔찍한 비명소리가 일어나는 것을 보고 스스로 검열했다. 교육의 자유가 커지면 더 많은 학생들이 조시와와 같은 적대적인 환경을 떠날 수 있다. 또 다른 활동가인 엑스아이 반 플리트는 혁명적인 중국에서 자랐고 그 환경을 떠났지만 오늘날 미국과의 공통점을 본다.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학생들이 당국에 서로에 대해 알리도록 장려하는 편견 보고 프로토콜의 확산이다. 버지니아 라우던 카운티 공립학교의 편견 보고 프로그램에서 학생들은 익명으로 서로에게 알린다. 반 플리트는 한 연구에서 케이 십이 학생의 팔십 퍼센트가 중국 문화혁명에 대해 전혀 들어본 적이 없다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덧붙였다. 로드 아일랜드에서 니콜 솔라즈는 투명성을 요구하며 맞서 싸웠다. 그녀는 딸을 지역 유치원에 등록시켰지만 이천이십 년에 학교는 비판적 인종이론에 열중했다. 그녀는 교장으로부터 이 고백에 대해 언쟁을 벌인 후 세부 사항에 대해 약 백육십 건의 공개 기록 요청을 제출했다. 지역교육청은 공개적으로 솔라즈를 고소하는 것을 고려했으며 분명히 문서를 숨기기를 희망했다. 학교위원회는 공적 임무를 수행하는 대신 너무 자주 기록 요청 이행 비용을 부풀리고 학부모가 회의에서 발언하지 못하도록 한다. 실제로 내셔널 스쿨보즈 어소시에이션은 연방정부의 노골적인 부모를 테러리스트 위협으로 선언하도록 요청하기도 했다. 그녀의 지역 학교 이사회는 궁극적으로 솔라즈를 고소하기를 거부했지만 교사 노조는 그녀를 고소했다. 그녀는 피닉스에 기반을 둔 골드워터 인스티튜트의 도움으로 반발했고 노조는 항고를 철회했다. 솔라즈는 또한 학군이 로드 아일랜드의 공개회의법을 위반하여 학군의 인종자문위원회를 위한 회의를 비밀리에 개최했다고 비난하면서 학군을 고소했다. 솔라즈의 경우는 드물지만 부모의 기록 요청은 소송 없이 해결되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투명성을 향한 또 다른 길은 입법이다. 점점 더 많은 주에서 강의 자료를 온라인에 게시하거나 학부모가 이러한 자료를 직접 검토할 수 있도록 요구하고 있다. 학교 및 학교위원회 기록을 얻는 또 다른 방법은 학교위원회에 출마하여 당선되는 것이다. 놀랍게도 많은 부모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 샌프란시스코 유권자들조차도 그들의 최악의 교육위원회 위원 중 일부를 소환 해고했다. 한 정치활동위원회인 천칠백칠십육 프로젝트 팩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백 개 이상의 학교위원회 또는 학교위원회 의석을 반전했다고 주장하는 반면 맘즈 포 리버티 아래 참조는 수십 명의 후보자를 성공적으로 지지하고 일곱 개 이상의 지역구를 뒤집었다. 이 부모들은 이제 그들의 힘을 선, 선을 위해 사용할 수 있다. 마리박이 캘리포니아주 오렌지 카운티에서 교육위원회 의석을 차지한 후 그녀는 학교에서 비판적 인종 이론을 폭로하고 씨알티가 인종을 기반으로 차별하기 때문에 종종 불법임을 보여주는 공개 포럼을 열었다. 티파니 저스티스와 티나 데스코비히는 각각 플로리다 지역의 이사직을 얻은 후 맘즈 포 리버티를 결성하여 부모를 교육하고 권한을 부여하고 비판적인 인종 이론에 맞서 싸우며 평등한 기회를 장려했다. 그들은 또한 형평성을 산출하는 데 필요한 낮은 기준 대신 높은 기준을 요구한다. 특징적으로 인종별로는 더 유사한 결과가 발생하지만 조시와의 이야기와 관련하여 전반적으로 더 나쁜 결과가 나타남. 저스티스와 데스코비히의 노력으로 최근 집계에 따르면 총 십일만 오천 명의 회원이 있는 약 이백칠십오 개의 챕터가 생겼다. 부모가 어디로 가야 할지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 맘즈 포 리버티에서 시작하기 좋은 곳 또는 언론의 자유, 소송을 제기하는 Parents Defending Education 또는 책에 언급된 다른 조직에서 시작할 수 있다. 부모는 이 모든 일을 혼자 할 필요가 없다. 예를 들어 많은 교사는 저항하는 부모의 의견에 동의하고 협력자이자 내부 고발자가 될 수 있다. 책에 따르면 그들은 공교육에서 진행되는 비생산적인 사고 세뇌에 대해 대중만큼 좌절감을 느낀다. 한편 이즈미와 다른 저자들은 조부모, 삼촌, 숙모, 사촌, 그리고 다른 평범한 미국인들도 비판 이론에 맞서 미국의 자유와 기회를 옹호하는 최전선에 있다고 덧붙였다. 특히 천칠백칠십육 프로젝트 팩의 설립자인 라이언 거더스키는 혁명가들에 반대하는 온건파 민주당원들로부터도 지지를 받고 있다고 말했다. 이런 종류의 연대는 타격할 수 없을 것이다. 이 작품은 원래 더 데일리 시그널에 실렸습니다. 보충 설명. 씨알티는 무엇인가? 비판적 인종이론 Critical Race Theory 씨알티는 미국 내 인종차별 문제는 개인의 편견이 아닌 미국 사회 및 법률 차원의 구조적 문제임을 강조하는 교육 이론이다. 그러던 것이 최근에는 주로 반기독교 또는 소위 급진좌파라고 알려진 Deep Blue State 주, 나 대도시 major cities 안에서 씨알티 어젠더가 공립학교 케이 십이 커리큘럼은 물론 정부기관과 미국 기업에서의 교육과정에 점점 더 많이 등장하면서 논란거리가 되고 있다. 그로 인해 수많은 학부모들과 조용했던 소수층 사람들까지도 강력한 반대와 뜨거운 논쟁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이들은 비판적 인종이론 씨알티 이 사회를 약화시키고 오직 서로를 향한 증오를 낳을 뿐이라고 경고한다. 씨알티 이론의 지지자들은 미국 내 빈부격차, 인종 간 불평등, 인종차별은 백인 위주의 사회 공공정책 및 법률 체계에서 비롯된 것이며 학교 수업 시간에 이에 대한 개념을 가르쳐야 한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보수 진영은 이 이론이 과거의 잘못을 모두 백인에게 떠넘기고 반백인 정서를 부추기며 미국의 역사를 부정할 수 있다고 비판하고 있다. 크리스찬 투데이. Adam Kissel. 아담 키설은 Heritage 재단 교육정책센터의 객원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SANHAI TV의 싱크탱크 뉴스입니다. 세계 두뇌 집단의 연구 성과를 알기 쉽게 요약하여 소개합니다. 영상 편집 프로 시스템, 영어 초역 구글 번역, 요약 정리 TTN 박종귀 박사.
제안사항이 있는 분은 SANHAI TV 지메일 닷컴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